예, 매천시장에 과일 사러 왔는데, 그리고 직판장은 오늘 문을 닫았네요. 반대쪽에 있는 경매장에, 중앙청과 경매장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경매를 지나가지고 중앙청과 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 얼마인지 물어봐야 되는 거야, 이거?
응.
어?
한라봉.
뭐 주려고?
한라봉.
예, 사장님, 한라봉 얼마예요?
음. 오케이. 괜찮은데?
아, 이 9,000원이요?
딸기 좋네. 사과는? 아, 송이도 있고. 귤은 얼마야? 오, 이거 괜찮네. 2,000원.
응?
귤 2,000원.
감.
음. 토마토 3,000원 아이가? 이야. 그러면 한라봉 딸기? 한라봉 딸기? 토마토?
가가.
사과 살래?
저 정해놓고
그래, 사면 딱 잘 살 거 정하자. 딸기. 앞으로 좀 가.
엄마 수박 먹자.
딸기.
귤?
어? 들어가봐야 저쪽으로 가야 돼.
음.
저 옆으로 가봐. 7,500원.
감사합니다. 그거 7,500원인데 두 개는 14,000원 주고 세 개는 2만 원 주세요.
9,000원. 세개 2만원. 2만원 괜찮네.
네, 감사합니다.
한 세 개?
딸기 맛있어요, 청자 딸기. 애들 있네요. 언니 일주일씩 간다. 좋은 게 이 뒤꽁지까지 색이 다 이쁘잖아. 우리가 도매를 7,500원 팔던 거거든요.
살래.
아빠 그렇게 2,000원.
아, 요건 좋잖아요.
죄송합니다. 글자가 조금.
뭔데, 뭔다. 저 이름 뭐였지? 가격이 다 적혀있네. 12,000원, 22,000원,
음. 이건 얼마야? 32,000원?
32,000원. 저거는 2,000원 괜찮아. 35,000원,
야, 이거 55,000원.
55,000원.
이거 20,000원이네. 사과 28,000원.
얘가 좀
이거 10,000원이라고?
예, 10,000원.
어.
새 걸로 드릴게요, 밑에 거.
뭐가 이거? 뭐가 큰 거?
응.
예, 한라봉.
예, 이거 얼마예요?
35,000원인데, 이거 현금 하시면 32,000원 드려요.
32,000원?
음.
요거는 17,000원이에요. 이거 17,000원, 13,000원.
이거?
만.
이거 살까, 그러면?
마른기스. 이것도 마른기스. 예, 이게 제일 맛있어요, 사과가. 19,000원.
하면 이걸로 할까? 이런 거?
예, 이거 19,000원이에요. 사과가 너무 맛있어요. 그거는 23,000원.
이 좋은 상황이네.
그것도 마른기스.
음.
요거는 정품 32,000원.
음.
근데 집에 드시기에는 이게 나아요.
이건 얼마예요?
19,000원짜리가 제일 나아요.
조금.
9,000원. 네, 현금 9,000원 하죠. 뭐, 저 카드 못 갖고 있어요. 마음대로 올라가지고. 예, 맞아요.
이게 아주 맛있는 게 21,000원, 5kg 21,000원. 이게 괜찮죠?
그러네요. 알겠습니다.
매천 시장에서 오늘 사는 과일들입니다. 또 딸기는 2만원, 3개 2만원입니다.
밥이에요?
3개 2만원, 그리고 꽃감은 9,000원, 또 한라봉은 32,000원, 또 밑에 청송 사과는 19,000원.
안 돼.
대신에 현금으로 사는 가격입니다. 이건 또 카드랑 현금이랑 조금 좀 틀리니까 그거 좀 아시고 가시면 좀 유용하실 겁니다. 볼게요. 한라봉이 뭐 나름 괜찮네요. 32,000원 치고는. 자, 한번 열어볼게요. 그래. 알았다.
자,
자,
그렇죠. 자, 한번 먹어볼게요.
보세요.
자, 먹어봅시다. 자, 하나. 아, 하나. 예, 상당히 맛이 좋네요. 신선하네요. 예, 요 딸기는 요 세 박스에 2만원 주고 샀는데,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예, 아주 맛있네요. 애들용으로 샀는데, 잘 사는 것 같네요, 나도. 저렴하게. 예, 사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요 사과는 마늘키스입니다. 마늘키스. 네, 사과 한번 잘라볼게요.
물기고 막 썩었는 걸 물고.
아, 사과 굉장히 딱딱하네요.
사과는 씻어가 껍질이 처럼.
상당히 좋네요. 한번 열어볼게요.
아빠 방에 뭐야지?
오, 예. 곶감이 대봉 같네요, 보니까.